안녕하세요, 꼬르륵입니다. 오늘은 행복을 전하는 따뜻한 이벤트를 안내드리러 왔습니다. 바로 본죽, 본죽의 비빔밥과 함께하는 착한 소비 이벤트입니다. 할인 쿠폰을 쓰기만 하면 자동으로 기부도 된다는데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본그룹은 매년 혹서기마다 폐지 수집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할인 쿠폰을 사용하실 때마다 본그룹이 천 원을 매칭 기부합니다. 최대 오백만 원의 기부금으로 폐지 수집 어르신들께 보양죽 세트를 전달할 예정이에요. 이번 여름 마음으로 전하는 두 가지 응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쿠폰을 쓰면 따뜻한 기부가 함께! 칠월 십칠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카카오톡에서 본죽 채널을 친구 추가하고 할인 쿠폰을 다운로드해주세요. 매장에서 쿠폰을 적용해 메뉴를 주문해주시면 본그룹에서 천 원을 매칭 기부합니다. 두 번째, 어르신께 더 든든한 한 끼 선물하기. 해피빈 모금함에서 기부하기 버튼을 클릭해 잠자고 있는 콩을 걸어주시거나 원하시는 금액만큼 기부할 수 있습니다. 모금함 페이지는 영상 하단의 본문에서 확인해주세요. 댓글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댓글로 폐지 수집 어르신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정성 담아 전하는 보양죽은 무더위에 지친 폐지 수집 어르신들의 하루에 작은 행복을 선물합니다.